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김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자가 삐졌을 때 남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입니다. 저도 여자친구가 삐졌을 때 잘못된 방법으로 큰 싸움으로까지 번진 적이 있는데, 얼마 전에 같이 아나고를 먹으면서 이런 얘기를 하다가 영상으로 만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하게 됐어요. 아마 사소하게 삐진 게 큰 싸움으로까지 번져서 고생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여자의 삐짐, 그리고 그때 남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남자와 여자의 삐짐의 수치부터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남자는 일부터 십까지의 경우에 대해서만 이해할 수 있는 삐짐의 범위가 있다면, 여자가 느끼는 삐짐의 범위는 마이너스 백부터 플러스 백까지 있어요. 또 그 삐짐에 대해서는 종류도 분야도 엄청나게 다양하고 거기에 개인의 성향까지 들어가 버리면 나중에는 본인이 왜 삐졌는지조차 모를 정도로 굉장히 복잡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헤어짐을 생각할 정도의 삐짐이 아닌 게 대다수인데, 이러한 사소한 삐짐들이 쌓여서 헤어짐까지 생각하는 여성분들이 많다는 거죠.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이게 왜 이해가 안 되냐면, 본인은 그 삐짐의 단계가 일부터 십까지밖에 없는데 여자는 지금 마이너스 오십오쯤부터 시작을 해서 플러스 칠십 정도까지의 짜증들이 다 모여 있으니까 남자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아는 건 일, 이, 삼 이것밖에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여자는 삐졌을 때 막상 남자가 툭 하고 풀어주는 제스처를 취하면 쉽게 풀릴 문제라는 걸 인지하지만, 그렇다고 바로 풀기에는 나는 이미 삐져 있으니까 쉽게 푸는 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여자는 한 번쯤 더 튕겨보죠. 세 번 정도까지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풀어주려고 노력하면 그때부터는 여자의 삐짐의 목적이라던가 이유 같은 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해요. 그렇게 삐진 척을 계속하다 보면 삐진 것과 삐진 척이 애매모호해져요. 이때부터는 여자도 마음이 어느 정도 풀리니까 자신이 삐진 이유 자체도 살짝 까먹기 때문이죠. 근데 여자는 멈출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느낌에 이 정도에 풀어주면 안 될 것 같거든. 근데 이때 남자가 조금 더 적극적인 무언가를 해주면 당연히 여자 입장에서는 사랑하는 여보 자기 내가 미안해 가 될 텐데, 여자가 만족할 만큼의 행동이 남자에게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싸움으로 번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남자는 이런 상황에서 한두 번까지는 이해를 하려고 노력했는데 세 번까지 반복되면 본인의 일에서 십까지 그 범위 안에 없는 문제가 되니까 아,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해요. 그냥 자기야, 이따 만나면 뽀뽀 백 번 해줄게, 이런 애교 섞인 말 몇 마디면 풀릴 걸 알면서도 남자는 생각과는 다르게 여자에게 이런 말을 내뱉죠. 하... 왜? 또 왜 카는데? 그때부터는 풀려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던 여자도 이제 더 이상 물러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별것도 아닌 문제 때문에 감정의 골이 엄청 깊어지다가 주말에 잡혀있던 데이트 약속까지 무산되는 불상사가 발생하게 되죠. 여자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내가 섭섭한 걸 투정 부리고 내색할 곳은 남자친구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하나를 못 받아주나? 이런 생각도 들게 되고 굉장히 서운해져요. 사실 여자가 바라는 건 큰 게 아니거든요. 그냥 애교 섞인 장난으로 잘 넘어가기만 해도 해결될 문제들을 받아주지 못해서 싸우게 된다는 거죠. 여자가 삐졌을 때 남자마다 성향의 차이는 있겠지만 삐지는 걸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남자도 있을 거고, 그래도 나는 한두 번은 이해한다, 이런 남자가 대부분일 거라 생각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 한 세 번까지 받아주는 남자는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진짜 삐짐의 단계를 넘어서 화해 단계일 경우는 제외하고 사소하게 섭섭한 일들로 삐진 거라면 남자는 세 번까지는 받아주고 진심으로 상대방 입장에서 이해해주고 풀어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자도 남자가 받아준다고 해서 너무 자주 삐지고 그러면 안 돼요. 모든 건 적당해야 됩니다. 이것만 지켜줘도 우리가 흔히 보게 되는 지하철역 입구에서 싸우는 커플들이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여자라면 내가 너무 습관처럼 삐지지는 않았는지, 또 남자라면 내가 여자의 삐짐을 일도 이해하지 못했던 건 아닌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이제부터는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고 앞으로 행복한 연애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떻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연애 관련해서 궁금한 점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는 또 다음 영상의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왕감자 사랑한다. 고맙습니다.